재단이 직접 에테나를 사들이고 있습니다. 그것도 CEO 본인이 2,500만 달러를 현금으로 넣었습니다. 보통 코인 시장에서 재단이 움직일 땐 딱 두 가지 이유밖에 없어요. 죽기 직전이거나 폭등 직전이거나. 그리고 지금 에테나는 후자 쪽입니다. 지난 7월 에테나 재단은 6주간 무려 2억 6천만 달러 규모의 buyback을 직접 진행하면서 거의 죽어가던 시세를 반전시켰습니다. 그때 시장은 이게 진짜 되겠냐며 의구심만 가득했죠. 하지만 결과는 두 달 만에 190% 반등. 그리고 이번 10월 그 창립자 가이 영이 직접 on-chain에서 2,500만 달러 규모의 에테나를 매집한 게 확인되었습니다. 그의 개인 지갑에 남아있는 700만 USDC, 아직도 추가 매수를 준비 중이라는 뜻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시장이 무너지고 투자 심리가 바닥일 때 재단이 현금을 태우며 코인을 사들이는 경우는 극히 드물죠. 그건 단기 펌핑이 아니라 다음 사이클의 주도권을 잡겠다는 신호예요. 더 놀라운 건 이런 공격적 매집과 동시에 에테나의 스테이블 코인 USDE와 SUSDE가 에이브의 플라즈마 인스턴스에 상장되며 3%대 레버리지 루프 전략을 공식화했다는 점입니다. 즉 단순한 가격을 방어하는 게 아니라 가격 상승을 위한 엔진을 직접 장착한 겁니다. 그리고 이번 사이클이 진짜 시작된다면 그 신호탄은 에테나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재단이 나서 직접 다음 시장을 만들고 있다는 명확한 시그널을 던져주고 있는 거죠. 자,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시작 전에 저희 채널 구독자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엄청난 이벤트 소식 하나 전해드릴게요. 저희 코인도치 채널이 드디어 구독자 3,000명을 돌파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 인사드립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거예요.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부터 1차 목표는 구독자 3,000명이라고 말씀드렸고 그 목표를 향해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3,000명 달성은 저에게 정말 특별하고 의미 있는 숫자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제가 약속드렸던 게 있죠. 자, 구독자 3,000명이 되면 지금까지 벌어들인 시드의 일부를 구독자분들을 위해 쓰겠다는 약속 기억하시죠? 그 약속 당연히 지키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 위해 총 3가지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자, 첫 번째로 시드 10배 만들기 프로젝트, 물론 선착순 100명 한정이고요. 두 번째, 저희 첫 투자금 2천만 원에서 지금의 130억 원까지 불릴 수 있게 해준 도치 시그널 지표. 마지막 세 번째, 이 이벤트가 가장 관심이 많이 가시겠죠? 제가 유튜브 하면서 벌었던 현금 시드를 구독자 지원금으로 풀겠습니다. 자, 이 세 개의 구독자 이벤트, 어떤 비용도 없고 오로지 코인도치 구독자에게만 제공됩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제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유튜브 첫 영상에서 37억 원 규모의 시드 계좌를 보여드렸고 지금은 그 시드를 130억 원까지 불려온 과정을 영상에서 계속 공개해왔죠. 자, 사실 저 혼자만의 투자를 계속해왔다면 이렇게 열정적으로 트레이딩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미 오래전부터 경제적인 자유를 잃었고 돈 자체가 동기부여가 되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구독자 3,000명 달성 시 수익의 일부를 돌려드리는 큰 이벤트를 하겠다고 분명히 약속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유튜브를 하면서 투자로 벌어들인 수익 중 일부를 구독자분들께 투자금 형태로 지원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다만 저도 자본이 무한한 건 아니기 때문에 공정하고 의미 있는 방식으로 진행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먼저 중요한 점은 이 지원금은 현금 인출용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투자금 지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지원금은 직접 투자에 사용하셔야 되며 그걸 기반으로 여러분만의 1억, 10억 도전을 시작하셔야 돼요. 금액도 무작위로 10만원, 20만원, 100만원 이렇게 차등 지급하면 형평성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개인 투자금 규모에 비례해서 최대 600만원까지 지원해드릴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본인 자금 100만원을 입금해 투자하신 분이라면 80만원 지원금을 받게 되고 200만원, 160만원 이런 식으로 지원해드릴 거고 시드에 따라서 최대 600만원까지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 돈은 투자금입니다. 단순한 선물이 아니라 미래의 시드를 키우기 위한 시작점이자 기회인 거예요. 그래서 이 기회를 제대로 활용하셔서 저처럼 1억, 10억을 향한 발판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시드 10배 프로젝트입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하고요. 저희 채널 구독자라면 누구든 참여 가능하고 참가비나 별도의 비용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프로젝트는 제가 직접 하나하나 컨트롤하고 매 단계를 함께하며 진행해야 하는 구조다 보니 선착순 100명까지만 한정적으로 모집하려 합니다. 인원이 너무 많아지면 그만큼 통제가 어려워지고 프로젝트 자체가 제대로 굴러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이 프로젝트는 본인이 직접 시드를 들고 실투자에 참여해야 하기 때문에 소통이 원활하고 꾸준히 참여하실 수 있는 분들이어야 합니다. 중간에 한두 번 빠지게 되면 각자의 시드 규모가 달라지고 결국 프로젝트의 목표인 10배 수익이 정확히 맞춰지지 않거나 중도 종료될 가능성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 참여 조건도 설정했습니다. 최소 100만원 이상의 투자 가능하신 분만 신청 부탁드리고요. 이게 정말 많이 고민한 부분인데요. 제가 혼자 이 프로젝트를 이끌다 보니 100명이라는 제한을 둘 수밖에 없었고 그 안에 진지하게 10배 수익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들어오셔야 하잖아요. 근데 만원이나 10만원 수준으로 그냥 재미삼아 해보자 하는 분들이 들어오게 되면 투자에 대한 집중도나 진지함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진짜 열정 있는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질 수 있겠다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는 정말 진지하게 10배를 만든다는 각오가 있으신 분들만 선착순으로 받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도치 시그널 지표 무료 제공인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제가 첫 투자금 2천만 원에서 지금의 130억 시드를 만들 수 있었던 비밀 무기, 바로 도치 시그널 지표를 드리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차트 보조 지표가 아닙니다. 제가 직접 각 분야 전문가들을 섭외해서 정말 많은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 제가 직접 설계하고 만든 도치표 전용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이름도 제 이름을 걸고 도치 차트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이 지표는 트레이딩뷰 차트 view에 직접 적용할 수 있는 매수, 매도 시그널 지표인데요. 자, 완벽하게 저점과 고점을 잡아낼 수는 없지만 최소한 발목에서 사서 어깨에서 파는 전략에는 정말 강력한 무기가 되어줍니다.
실제 활용 장면 잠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차트 위에 매수, 매도 신호가 명확하게 표시되고 저도 이걸 기반으로 매매해왔기 때문에 신뢰도는 이미 검증되었다고 자부합니다. 여기 보이는 코딩 소스를 차트에 인풋하시면 되고요. 트레이딩 뷰에 있는 모든 종목 보시는 것처럼 전체 다 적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투자할 종목이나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에 활용하시면 돼요. 이 도치 시그널 코딩 소스를 직접 제공해 드릴 거예요. 트레이딩 뷰에 그대로 붙여서 사용하실 수 있게 당연히 세팅법까지 자세히 설명드릴 거고요. 한시적으로 무료로 구독자분들께만 드리는 특별한 혜택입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이벤트로 진행할 거고요. 참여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이벤트 참여 비용은 단 1원도 없지만 구독자 이벤트인 만큼 당연히 구독은 해주셔야 하고요. 시청하시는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제가 고정 댓글에 이렇게 카톡방 링크를 올려놨습니다. 이게 코인도치 상담센터 카카오톡 채널인데 링크를 클릭하시면 카카오톡 대화창이 떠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채널 구독 중이라는 게 확인되는 캡처 사진과 지원금, 프로젝트, 지표 이 세 가지 이벤트 중 어떤 이벤트에 참여하실 건지를 여기에 적어서 보내주신 후에 여기서 중요합니다. 시청하신 영상에 댓글로 지원금 이벤트, 프로젝트 이벤트, 지표 이벤트 이런 식으로 참여하신 이벤트를 댓글로 작성해 주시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됩니다. 자, 댓글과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신 시간, 정보를 대조하여 일시적으로 이벤트에만 참여하고 구독을 취소하거나 한 사람이 여러 번 참여하는 중복 참여 혹은 업체성 참여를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꼭 시청하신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셔야 합니다. 저희가 댓글을 확인하고 구독 여부까지 체크한 뒤에 해당 이벤트 전용 방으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에테나의 최근 움직임은 단순한 가격 반등이 아닙니다. 재단, 창립자, 고래 이 세 축이 동시에 움직이고 있어요. 자, 이건 명확히 시세를 살리려는 의도된 시나리오죠. 먼저 지난 7월 에테나는 전례 없는 규모의 buyback을 단행했습니다. 무려 2억 6천만 달러, 한화로 약 3,600억 원, 전체 유통량의 8%에 해당하는 물량을 6주 동안 공개 시장에서 직접 사들였죠. 이건 단순한 유통량 조절이 아니라 가격 방어의 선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buyback 이후 에테나는 무려 190% 이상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10월 시장이 다시 냉각되고 비트코인마저 거래량이 말라가던 시점, 에테나의 창립자 가이 영이 움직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개인 지갑에서 2,500만 달러 상당의 에나를 매집했고 on-chain 분석가들이 이를 포착했습니다. 심지어 그는 시간 가중 평균 가격 알고리즘으로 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도록 천천히 매집 중이었죠. 지갑에는 아직 700만 달러, 한화로 약 99억 원이 남아있습니다. 즉, 아직 안 끝났다는 신호를 남긴 겁니다. 같은 시점, 에테나는 DeFi 생태계 확장을 공식화했습니다. 자사의 스테이블 코인 USD 그리고 SUSD가 에이브의 플라즈마 instance에 상장되며 사용자들이 3%의 낮은 금리로 USDT를 빌려 에테나를 레버리지로 매수할 수 있는 구조를 열어준 겁니다. 이건 단순한 상장이 아니죠. 레버리지 유동성 루프를 만든 것, 즉 상승 연료를 직접 깔아둔 셈이죠. 자, 여태까지의 행보 요약해보자면 재단의 대규모 buyback, 창립자의 직접 매집, 그리고 유동성 루프 설계로 이어지는 완전한 상승 시나리오의 완성판입니다. 시장의 분위기는 여전히 공포지만 에테나는 약세장에서 매집을 끝내고 상승장에서 폭발할 준비를 마친 모습입니다. 자, 이런 구도는 과거 테라나 체인링크 초반 상승 구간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났죠. 누가 시장을 지키느냐가 결국 다음 사이클의 주인공을 결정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 모든 움직임들이 어떻게 상승이라는 하나의 서사로 연결되는지, 즉 재단이 왜 지금 이 타이밍에 시장에 돈을 쏟고 있는가, 그 숨은 의도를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점점 시즌 종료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비트코인은 박스권, 알트는 거래량 실종, 투자 심리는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 에테나는 정반대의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지난 7월 재단이 buyback을 단행했을 때 시장은 믿지 않았어요. 설마 이 타이밍에 직접 사겠어? 그 돈은 어디서 나와서? 그런데 결과는 정반대였죠. 재단은 실제로 현금을 투입했고 그게 곧 차트의 방향을 바꾸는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3개월 뒤 창립자 가이영이 355억 원 규모의 에나를 매입합니다. 이건 그냥 투자자가 아닌 프로젝트 설계자, 즉 에테나의 창립자가 직접 베팅한 사건이에요. 그는 누구보다 에테나의 내부 데이터를 알고 향후 일정과 펀더멘탈을 확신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가 7월 이후 두 번째 자금을 투입했다는 건 이건 우연이 아니라 2단계 시나리오가 가동 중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타이밍이 굉장히 묘해요. 비트코인이 11만 달러 밑으로 밀리고 알트코인들이 줄줄이 하락할 때 에테나만은 스테이블코인 USDE와 SUSD의 확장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게 바로 10월 20일 가이영의 매입이 포착된 날이기도 하죠. 즉 재단이 외부 확장을 공개하며 시장의 주목을 끌고 동시에 창립자가 매집으로 심리적 신뢰를 주는 구조, 완벽한 투트랙 전략이었습니다. 이걸 우연이라고 보기에는 너무나도 정교하죠. 에테나는 지금 시장의 무관심을 역이용하고 있습니다. 가격을 끌어올리려는 게 아니라 저점 구간에서 코인을 흡수하는 단계, 그게 바로 시장 방어의 척도이자 다음 상승 랠리의 설계입니다. 더 놀라운 건 on-chain 데이터를 보면 거래소 내에 에테나 잔고가 49억 개에서 45억 개로 급감했는데요. 즉 고래와 내부 관계자들이 물량을 계속 외부 지갑으로 옮기고 있다는 거죠. 자, 이건 단순한 거래소 이탈이 아니라 시장 매도의 압력 제거, 즉 상승 전의 공간 확보라고 보시면 됩니다. 7월의 buyback이 단기 반등의 트리거였다면 10월 가이영의 매집은 다음 사이클의 기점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큰 거죠. 가이영의 행보는 재단이 팔지 않는다는 메시지를 직접 돈으로 증명하고 있고, 창립자가 나는 에테나를 믿는다는 신호를 on-chain으로 새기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시장의 컨디션이 약간만 좋아져도 이 매집된 자금은 그대로 폭발적인 상승 에너지로 전환될 것입니다. 자, 현재 에테나의 일봉 차트를 보면 재단의 가격 방어 시나리오가 실제로 캔들에 새겨지고 있는 단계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0월 23일 오늘 기준 에테나는 683원, 3.8% 상승 거래되고 있는데요. 자, 5일선은 687원, 21선은 712원, 61선은 862원, 즉 단기 이평선들이 서서히 수렴하며 바닥 다지기 패턴을 완성 중입니다. 이 구간은 단순 조정이 아니라 세력이 평단을 맞추는 가격 구간으로 해석되는데요. 자, 먼저 거래량을 한번 보겠습니다. buyback과 가이영의 매집 시점 이후 에테나의 거래량은 급감하지 않고 15억 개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락 중에도 거래가 말라버리지 않았다는 건 이탈이 아닌 체계적인 수급 유지, 즉 재단의 가격 관리 의도가 읽히는 대목입니다. 자, RSI 또한 현재 44로 여기 과매도권을 막 벗어난 중립 구간, 이건 하락이 끝나고 반전 에너지가 쌓이는 초입일 때 자주 나오는 흐름인데요. 자, 볼린저 밴드를 보면 중심선인 712원 구간을 향해서 수렴 중이며 밴드의 폭이 좁아지고 있다는 건 에너지 응축 구간, 즉 변동성 폭발 직전 단계에 진입했음을 시사합니다. 기술적으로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21선, 여기 오렌지선인 712원입니다. 현재의 가격이 이 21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순간 그간 눌려왔던 61선까지의 단기 랠리 구간이 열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구간은 과거 7월 바이백 당시의 첫 상승 파동의 시작점이기도 하죠. 자, 반대로 660원 아래로의 종가는 단기 조정 리스크를 의미하지만 그 아래 볼린저 밴드의 하단인 546원 구간은 지난 매집 구간의 평균 단가로 추정됩니다. 즉 재단 입장에서는 이 아래는 절대 방어선으로 설정돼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결국 현재의 차트는 상단 712원에서 860원 구간이 단기 돌파 타겟이 되고요. 하단 660원에서 546원이 매집 방어선입니다. RSI 44에서 50 구간이 심리 전환대로 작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기술적으로만 보면 단기 반등 여력은 충분하지만 이 상승은 시장의 심리보다 자금의 의지가 만든 반등입니다. 즉 재단이 세운 가격 벽을 개인들이 이길 수는 없습니다. 7월 바이백 이후 에테나는 늘 이런 패턴을 보여왔습니다. 하단을 단단히 고정한 뒤에 거래량 폭발과 함께 상단 박스권 돌파. 이번에도 구조는 동일합니다. 다만 상승의 방아쇠는 외부 자금 유입이 될 가능성이 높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의 기술적 해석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렇게 됩니다. 차트는 아직 눌려있지만 세력의 평단은 이미 만들어졌다. 지금 에테나는 일반적인 반등을 보여주는 게 아닙니다. 재단이 직접 시장에 개입하고 창립자가 on-chain으로 매집을 인증하며 프로토콜은 DeFi 생태계 확장으로 상승 엔진을 장착했습니다. 이건 운 좋게 오른 코인이 아니라 명확한 의도를 가진 프로젝트의 행동입니다. 즉, 우리는 가격을 지킬 것이다를 돈으로 증명한 코인이죠. 현재 시장은 여전히 냉각돼 있고 비트코인마저 횡보하는 구간이지만 에테나는 그 안에서 매집, 방어, 확장이라는 3단계 로드맵을 이미 실행 중입니다. 이건 단기 트레이딩 코인이 아니라 재단이 장기 생존을 걸고 가격을 설계 중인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이런 코인은 시장이 조금만 상황이 풀려도 가장 먼저 반응하게 됩니다. 재단의 평단 위에서 고래의 매집 구간 위에서 뒤늦게 눈치챈 개인들이 따라붙는 구조, 그게 바로 이번 사이클의 초입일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